안녕하세요. 해축갤러입니다. 자, 오늘 소식은요. 최근 손흥민 선수의 레알마드리드 이적설이 핫한 이슈였죠. 네, 최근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통산 100호 골, 유럽 통산 150호 골 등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 와중에 레알마드리드와의 컨택이 많이 들려왔죠. 레알마드리드의 아자르 선수의 부진, 그리고 레알마드리드의 팀 리빌딩을 위해 손흥민, 카마빙가, 홀란드, 음바페 같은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여 갈락티코를 완성한다는 계획이었는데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홀란드, 음바페 선수는 다들 아실 거고 카마빙가라는 이 선수는 지금 17살인가 그래요. 이 선수는 현재 역대급 미드필더 제목이라고 평가받는 엄청난 유망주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오면 현재 이탈리아, 영국 언론에서 토트넘과 손흥민은 연봉 등 세부사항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은 5년에서 6년 정도의 재계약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을 반드시 팀에 남기려고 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손흥민 선수도 잔류 의지가 강하다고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2023년 계약 만료 후에도 토트넘에 남을 생각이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최근 팀 내 핵심으로 올라선 우리 손흥민 선수인데요. 최근 레알마드리드 이적 가능성이 제기됐고 이게 그냥 찌라시 수준이 아니라 정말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최근 다시 잔류 쪽으로 선회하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이자면 토트넘 입장에서 손흥민 선수를 팔 이유가 전혀 없어요. 옛날에 레알마드리드 페레즈 회장이 이런 말을 했었죠. 가장 비싼 선수가 가장 싼 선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비싼 선수는 돈값을 한다 이거죠. 지금 토트넘은 가성비를 부릴 게 아니라 손흥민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가 있으면 그냥 써야 돼요. 손흥민 팔아서 어중간한 선수 2명 사느니 손흥민 쓰는 게 그냥 나아요. 그리고 지금 손흥민 선수가 29살인데 29살이면 축구선수로서 최고의 폼을 보여줄 나이고 지금 토트넘 윙어들 보세요. 알리, 모우라, 라멜라 뭐 이런 선수들 가지고 우승 못합니다. 손흥민 무조건 재계약하고 미드진에 월드 클래스급 선수 한 명 정도는 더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오늘 전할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